자, 지오릿에너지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이 선생입니다. 자, 이번 시간 지오릿에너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제가 지금 목감기가 좀 심하게 걸려서 제가 이 목소리, 자, 이 목소리를 좀 크게 내지 못하는 부분, 그리고 나서 제가 영상 중간중간마다 이렇게 기침을 좀 하더라도 좀 너그러운 마음으로 좀 양해를 좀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우리 손가락 조금씩만 움직여서 요 구독하기 하고 좋아요, 자, 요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같은 경우 마이너스 삼 점 삼팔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지금 장이 좀 종료가 좀 됐는데, 자, 먼저 이 지오릿에너지 같은 경우 제가 십육 일자였죠. 자, 보시게 되면은 자, 십이월 십육일자로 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좀 마지막으로 좀 촬영해서 좀 올려드렸어요. 자, 너무나도 좀 감사하게도 이렇게 많은 주주님들께서 영상을 좀 시청을 좀 해주셨고, 또 많은 주주님들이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자, 이 지오릿에너지 주주방 안에 이렇게 좀 같이 좀 참여를 좀 해주셨는데, 자, 먼저 제가 이때 당시 십육 일에서 이 영상에서 좀 잡아드렸었던 중요한 포인트가 몇 가지가 좀 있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는 이 지오릿에너지 갑자기 뜬금없이 이 바이오, 자, 이 바이오 섹터와 연결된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렸었고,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어떤 거였었죠? 자, 바로 이 엠앤에이죠. 이 엠앤에이. 바로 이번 엠앤에이에 참여한 이 에이프로젠, 그리고 나서 이 에이프로젠의 대주주인 이 지베이스. 자, 그쵸? 자, 이 에이프로젠 같은 경우 지금 이백삼십사억 원, 그리고 나서 이 지베이스 같은 경우가 백삼십오억 원을 지금 이십오 년도 일월 구일자로 해서 납부를 하기로 했는데, 자, 먼저 이 에이프로젠 같은 경우는 매년 지금 천억 원씩 적자가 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 지베이스 역시 매년 마이너스 육백억가량 적자가 나고 있는 상황이면서 이 지베이스 같은 경우는 한술 더 나아가서 지금 자본 잠식 상태에 빠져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 세 번째, 자, 이 지베이스 같은 경우는 이 에이프로젠의 대주주죠. 에이프로젠의 대주주인데, 이 에이프로젠의 바로 이 김재섭 대표의 이 페이퍼 컴퍼니, 이 페이퍼 컴퍼니, 즉 자금 세탁용 회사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었고, 자, 마지막으로 이 에이프로젠과 이 지베이스의 자금들을 지금 지오릿에너지 쪽으로 이동을 시키고 나서, 자, 마지막으로 주가 한번 크게 상승을 시키고 최종적으로 이렇게 exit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었어요. 그쵸? 자, 지금 이 지오릿 에너지를 좀 보시게 되면은, 자, 작전이 들어가고 있는 전형적인 바로 이 엠앤에이 작전의 패턴이 지금 눈에 띄고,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알아보기 위해서 좀 여러 곳에다가 이렇게 연락을 좀 취해놨다라고 제가 기존 영상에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일단은 뭐 이렇게 회신된 내용들이 있어서 일단은 지금 한 칠십 퍼센트가량은 내용이 좀 확인이 좀 됐어요. 자, 그래서 일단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지오릿에너지 주주방 안에서, 자, 제가 이렇게 관련자들과 이렇게 통화했던 이런 통화 녹취 파일 원본부터 해당 내용들까지 제가 정리해서 모두 다 이렇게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지오릿에너지 주주방 안에서 제가 공유를 좀 해드리고 말씀을 좀 다 드렸습니다. 자, 이 내용을 제가 지금 영상에서 다 풀어드리게 되면은 영상 길이가 뭐 한 시간, 두 시간, 어, 뭐 한 두 시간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이 좀 너무 길어지면 우리 주주님들 지루하실 수가 있으니까 제가 지금부터 딱 핵심만 말씀을 좀 드리게 되면은, 자, 일단은 지금 현재 거래가 좀 정지가 되어 있죠. 바로 이 초록뱀 미디어. 자, 이 초록뱀 미디어 이쪽의 자금까지도 지금 이 지오릿에너지 쪽에 연관이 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매우 중요합니다. 자, 이 지오릿에너지 작전주 맞습니다. 작전주 맞아요. 그리고 이거 세력주 맞습니다. 자, 그런데 생각보다 카, 판, 어, 생각보다 이 판 자체가 너무나도 커요. 생각보다 판이 많이 큽니다. 자, 이렇게 판이 커졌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자, 그만큼 주가의 상승폭 역시 엄청나게 커, 커졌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좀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기본적으로 이런 작전주, 세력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느 구간에서 매수를 했냐. 자, 이거보다 지금 더 중요한 게 뭐라고 했죠? 바로 매도라고 했어요. <clears throat> 자, 단순하게 욕심부리면서 우리가 팔자리에서 못 팔게 됐을 때 그냥 단순하게 물리는 정도가 아닙니다. 물리는 정도가 아니고, 자, 거래가 정지가 되면서 이후에는 자, 상폐까지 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여기에 대한 내용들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자, 먼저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지금부터 곧 작전이 시작이 되는 자, 이런 세력주한 종목만 간략하게 소개시켜드리고 설명 이어서 드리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세력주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이 지오릿에너지 종목으로 예시를 좀 잡아드리면은, 자, 세력주라는 거는 주가가 상승하고 있을 때, 자, 이런 구간에서 추격 매수로 진입하시면 어떻게 돼요? 자, 계좌 녹아내립니다. 자, 세력주라는 거는 주가가 상승하기 전 구간이 이런 구간에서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좀 진행해야지만이 기본적으로 자, 이렇게 큰 수익을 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세력주라는 거는 위험성이 큰 만큼 나한테 이렇게 큰 수익도 좀 줄 수가 있지만, 반대로 내가 이렇게 높은 자리에서 살 자리와 팔 자리를 구분 못하고 잘못 진입하면은 자, 이런 수익은커녕 엄청난 손실을 안겨주는 양날의 검과 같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지금부터 소개시켜드릴 이 세력주, 자, 세력들의 매집기간이 무려 사 년간이나 지속을 했고, 여러분들이 우려하는 그런 비상장 주식이 아닌 지금 현재 코스닥에 상장이 좀 되어 있어요. 자, 지금 현직으로 활동 중인 선수한테 들어온 정보고, 제가 이 종목을 받고 제가 직접 차트 확인하고 제가 직접 차트 분석까지 완벽하게 끝나왔습니다. 자, 이 종목 제가 매수가부터 시작해서 목표가 비중까지 싹 다 잡아놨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변수는 좀 생길 수가 있겠지만 제가 잡아놓은 매수가 목표가 기준 예상 수익률은 정확하게 삼백사십팔 퍼센트 나와요. 자, 그런데 이 수익률이라는 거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좀 변동이 좀 될 수 있죠. 자, 그렇지만 최소한 보수적으로 잡아도 자, 이백 퍼센트 이상은 무난하게 무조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위쪽에 제가 전화번호 하나 남겨드렸습니다. 공일공 오육오삼 일사칠팔 번으로 자, 이렇게 세력주, 자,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먼저 텔레그램방 초대와 함께 문자로 이 해당 종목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매수 매도의 타점, 그리고 앞으로 나올 자, 이런 이슈까지 정리해놓은 자료를 먼저 발송해드리고, 그 이후로는 제가 주주님들과 소통하면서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돈 받고 진행하는 거 아닙니다. 자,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사 년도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영상 잠깐 정지하시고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오육오삼 일사칠팔 번으로 자, 요렇게 세력주, 자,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신 다음에 그냥 무조건 참여하셔서 돈만 벌고 그냥 방에서 나가시면은 끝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 지오릿에너지 한번 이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자, 이 초록뱀 미디어, 이 초록뱀 미디어의 이 원영식이라는 이름 한 번쯤은 좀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이 원영식이라는 이 사람 같은 경우도 자, 이 바닥에서 이름을 좀 날리는 사람이에요. 자, 쉽게 말해서 꾼입니다. 꾼이에요. 자, 먼저 우리가 공시 먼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먼저 공시를 좀 보시게 되면은 어, 요거 좀 어, 살짝 좀 줄여갖고 볼게요. 자, 먼저 이게 어떤 공시냐면은 자, 전환사채 발행 결정, 즉 십이 건이죠. 자, 십이의 육 회차 건입니다. 지금 확인되실 거예요. 육 회차 건. 자, 십이 발행의 육 회차 건인데, 자, 지금 금액을 보시면 어때요? 자, 금액이 지금 얼마다? 자, 금액은 지금 이백억짜리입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지금 내용을 한번 자, 아래쪽으로 좀 내리면서 좀 확인을 한번 해보시게 되면은, 자, 바로 이 아름드리 코퍼레이션 쪽에서 지금 이백십억 원짜리 십이를 지금 자, 받아갔어요. 십이를 좀 받아갔고, 자, 지금 보시면은 이 아름드리 코퍼레이션 지금 대표이사가 누구로 돼 있죠? 지금 보시면은 원영식으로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최대 주주, 지금 최대 출자자 같은 경우는 지금 원성준 씨로 돼 있죠. 자, 이 원성준이 누구예요? 바로 원영식의 아들이죠, 아들. 자, 그러면은 이 초록뱀 미디어의 매각 자금이 지금 자, 이 육 회차인 이때부터 지금 지오릿 에너지 쪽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지금 한 번 더 보시게 되면은, 자, 전환 청구권 행사가 지금 언제부터 가능하다? 자, 이십오 년도 구월 구일부터, 자, 내년 구월부터 전환권 행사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쵸? 자, 여기까지 지금 다 확인되셨죠? 자, 그리고 나서 공시 하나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공시를 좀 보시게 되면은, 자, 이번 공시 역시 지금 전환사채 발행건, 즉 십이 건인데 요거는 지금 구 회차 건이에요. 구 회차 건. 자, 구 회차 건에 대해서 내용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쭉쭉쭉쭉 내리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리면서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십이 일단은 발행권은 지금 몇 얼마다? 지금 천억 원짜리예요. 천억짜리. 천억짜리 지금 십이가 지금 발행이 됐고, 그리고 나서 지금 이걸 누가 받았느냐? 자, 보시면은 지금 라르고스브릭이라는 지금 회사가 자, 지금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이 라르고스브릭 같은 경우는 지금 이십사 년도, 이십사 년도에 설립된 자, 이런 조합입니다. 설립된 조합인데, 자, 지금 이쪽에서 지금 이쪽, 어, 여기 요 부분 볼게요. 자, 보시게 되면은 지금 업무집행자라 그러면서 지금 이정미 씨, 이 이정미 씨하고 그리고 나서 바로 이 오션인 더블유, 바로 이 오션인 더블유가 지금 최대 출자를 해서 만든 회사가 바로 이 라르고스브릭이라는 회사인데, 자, 이 오션인 더블유 같은 경우는 지금 이름이 두 번이 바뀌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이 초록뱀 컴퍼니, 초록뱀 컴퍼니라는 이름을 쓰고 있었고, 두 번째 같은 경우가 바로 이 시티 프라퍼티, 이 시티 프라퍼티라는 이름을 쓰고 있다가 지금 같은 경우가 이렇게 오션인 더블유라는 이름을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라르고스브릭 같은 경우가 이 이정미 씨와 오션인 더블유가 지금 같이 이렇게 합자 최대 출자를 해갖고 만든 회사예요. 자, 이 이정미 씨 같은 경우는 자, 과거에 이 엔에스이엠엔, 이 엔에스이엔엠이라는 회사가 있었는데 옛날 이름이 이 아이오케이입니다. 아이오케이 다, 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메타케어. 자, 이 메타케어 같은 경우는 옛 이름이 지금 S, 어, 에스메디라는 회사였었는데 이 엔에스이엠엔과 이 메타케어 등에서 바로 이 원영식 회장과 연결된 상장사에서 활동을 해온 인물이 바로 이 이정미 씨라는 거예요. 자, 일단은 우리가 지금까지 뭐 지금 일단 뭐 내용이 좀 많이 좀 어려우실 겁니다. 지금 일단은. 자, 일단은 지금까지 나온 내용들을 우리가 종합해서 이렇게 토탈로 좀 정리를 한번 해보게 되면은, 자, 일단 이 원회장, 이 원회장과 지금 관련된 자금, 제가 지금 육 회차와 구 회차 십이 이거 보여드렸는데, 이 두 개 빼고도 지금 확인된 부분이 무려 이천삼백억 원. 자, 그리고 나서 이번에 이 에이프로젠의 이 김재섭 대표증 자금, 자, 여기가 지금 천이백억, 그쵸? 자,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다? 삼천오백억이다. 토탈 삼천오백억이, 삼천오백억이라는 돈이 지금 이 지오릿 에너지 쪽으로 돈이 몰린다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반드시 명심하셔야 됩니다. 전체적인 이런 자금적인 내용들, 그리고 나서 제가 알아봐서 이 중주방 안에다가 공유해드리는 내용들, 자, 토탈로 보게 됐을 때 결과입니다. 결과. 자, 결과적으로 놓고 보게 됐을 때, 자, 열 배, 최소 열 배 이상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이거 거짓말 같죠? 나중에 우리 주주님들 직접 확인 한번 해보세요. 자, 최소치로 놓고 보게 됐을 때 최소 열 배 이상의 상승이 좀 나옵니다. 자, 단순하게 지금 현재 주가가 천육백 원인데, 자, 여기다 곱하기 십 하면 만 육천 원이죠. 자, 그러면은 만 육천 원까지 주가가 상승을 한다고 해도 지금 구간부터 해서 만 육천 원까지 뭐 조정을 안 받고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만 육천 원까지 주가가 도달이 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은 이 위쪽 구간에 매물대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간들의 매물대를 소화를 해주면서 주가를 최종적으로 올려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급등이 나와요. 당연히 이런 급등은 나오지만 이런 급등이 나온다는 건 뭐예요? 반대로 이런 급락도 쏟아진다라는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이런 세력주, 이런 작전주, 일반적인 매매 방법으로 접근하시면은 진짜로 이거 제가 말씀드리는데 계좌 휴지 조각 됩니다. 이 부분 진짜 반드시 명심하셔야 돼요. 자, 그런데 나는 그냥 안전하게, 진짜 이렇게 안전하게 나는 하겠다 하시는 우리 주주님들 같은 경우는 지금 구간부터 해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은 안전 구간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지금 목표가 잡아놓고 지금 진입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 자, 나는 반대로 이 지오릿에너지 진짜 이거 나는 뼛속까지 뼛속까지 나는 발라먹겠다 하시는 우리 주주님들 같은 경우 제가 위쪽에 전화번호 하나 남겨드렸어요. 자, 공일공 오육오삼 일사칠팔 번으로 지오릿 에너지에 자, 이렇게 지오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은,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주주방에 초대를 좀 드리면서 제가 이 주주방 안에서 자, 먼저 첫 번째로 이 비중부터 우리가 매수하는 매수 타점, 그리고 나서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매도 타점까지 제가 자, 이렇게 원 단위로 싹 잡아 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주의할 점이 어떤 거냐? 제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드리면은, 자, 이거 무조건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따라오셔야 됩니다. 자, 주가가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매도 타점 드리게 되면은 반드시 팔고 나오셔야 돼요. 자, 그리고 반대로 주가가 급락이 나오고 있을 때 마찬가지로 제가 이렇게 매수 타점을 드리게 되면은 반드시 매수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어요. 일반적인 매매 방법이 아닙니다. 작전주는 작전주에 맞는 걸맞는 매매 방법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자, 이런 작전주와 이런 세력주를 어떤 식으로 이용을 하고 어떤 식으로 수익을 내는지 직접 몸으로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오육오삼 일사칠팔 번으로 자, 이렇게 지오라고 딱 두 글자 문자 주신 다음에 그냥 무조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주주방에 참여하세요. 자, 어떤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우리 지금 찐 시청자분들이에요. 그쵸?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 매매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만든 이 해당 교육 자료를 지금부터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텐데, 자, 먼저 이 교육 자료 같은 경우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만 가지고 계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교육자료 받아가시게 되면은 최소 못해도 열 번, 최소 못해도 열 번은 좀 정독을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이 교육자료 같은 경우는 어떤 내용으로 좀 구성이 좀 되어 있냐. 자, 간략하게 목차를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첫 번째로 캔들의 기초 강의, 두 번째로 이동평균선의 기초 강의, 자, 세 번째로 거래량의 기초 강의, 네 번째 추세 패턴의 기초 강의, 자, 다섯 번째 각종 보조지표에 의해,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 설정. 자, 이렇게 좀 넣어드렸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제가 친절하게 또 이렇게 빨간색으로다가 이렇게 선물을 자, 표기를 좀 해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선물을 좀 넣어놨습니다. 자, 먼저 이쪽에 나와 있는 이 신호 검색. 자, 우리 주주님들 모두 다 알고 계시다시피 바로 뭐죠? 자, 바로 이 화살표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 화살표를 잡아주는 바로 이 검색기까지 제가 이 여섯 번째 목차에다가 선물을 좀 넣어드렸는데, 자, 먼저 이 화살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세력들의 매집이 좀 끝나고 본격적으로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리면서 시세를 올리기 전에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는 무슨 구간? 자, 바로 이 물량 테스트 구간. 자, 이 물량 테스트 구간을 그렇게 좀 잡아주는 그 화살표인데, 자, 간략하게 제가 여기에 대해서 몇 종목만 좀 예시를 한번 좀 보시게 되면은, 자, 먼저 자, 갤럭시아 에스엠 종목이 나왔는데, 자, 이쪽에서 지금 확인되실 거예요. 자, 여기서 지금 화살표가 좀 발생이 좀 됐습니다. 자, 화살표가 좀 발생이 되고 여기서부터 매수를 좀 진행을 했다라고 하면은 지금 자, 이십팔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좀 확인을 좀 할 수가 있고, 자, 그리고 나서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바로 여기네요. 자, 여기서 지금 세력들의 물량 테스트 화살표 발생이 좀 되고 나서 여기서부터 만약에 끝까지 보유를 좀 했다라고 하면은 어, 몇 프로입니까 이거 지금? 자, 무려 천오백 퍼센트, 무려 천오백 퍼센트의 수익을 좀 챙겨가실 수가 있고, 자, 그 외에 이렇게 많은 종목들이 좀 있는데 마지막으로 요 파워로직스 종목만 같이 한번 또 다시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파워로직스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자, 여기서 이렇게 화살표가 좀 발생이 좀 됐어요. 그쵸? 자, 그리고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나서 몇 프로 올라갔습니까? 지금 확인 한번 해보면은 무려 백칠십구 퍼센트, 자, 무려 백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이런 수익률. 자, 이런 수익률을 좀 달성을 좀 하실 수가 있는데, 자, 기본적으로 아까도 제가 설명을 좀 드렸다시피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고 시세를 본격적으로 올리기 전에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는 바로 이 물량 테스트. 자, 이 물량 테스트 구간을 잡아주는 화살표로, 자, 이렇게 화살표가 발생이 되는 종목은 많이 잡히진 않아요. 자, 그런데 만약에 이런 화살표가 이런 구간에서 꼭지에서 바-, 이렇게 꼭지에서 좀 발생이 되게 되면은 그건 진짜 완전 엉터리죠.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발생이 되는 화살표를 우리가 하나하나 다 찾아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화살표를 잡아주는 바로 이런 검색기까지 제가 자료 안에 같이 넣어드렸습니다. 자, 지금 금투세로 말이 참 많습니다. 아무리 이렇게 금투세, 아무리 이런 금투세가 좀 시행이 좀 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이 주식이라는 거를 지속적으로 좀 해야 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돈도 좀 벌어야 되죠. 자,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이 교육 자료와 함께 추가적으로 선물 두 가지까지 모두 다 이렇게 무료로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 우리 주주님들의 매매에 많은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반드시 이 해당 자료는 본인들만 가지고 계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해당 자료가 다 가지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위쪽에 보시면 제가 전화번호 하나 친절하게 좀 띄워드렸죠. 자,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지금 장, 영상 잠깐 정지하시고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교육이라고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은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아무런 이런 조건도 없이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이렇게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해당 자료 이렇게 편하게 받아가신 다음에 사용만 하시면 되시는 겁니다. 모두 아시겠죠?